뭐 먹고 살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뭘 먹고 살아야 되지? 일요일부터 목이 조금씩 간질간질했어요. 그래서 자가검진 키트 2개를 사와서 그때는 음성이 나오고, 그리고 병원에 가서 신속 항원 검사도 했어요. 아침에도 자가검진 키트를 했죠, 회사에서. 처음에는 진짜 아주 선명한 한 줄이었는데 두 줄인 것 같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어서 막 주변 친구들한테도 다 물어보고 이거 두 줄 같아? 이러고 제치한테도 막 보여주면서 이게 두 줄일까요? 한 줄일까요? 이러다가 신속 항원 검사를 하러 갔습니다. 오늘 간 병원에서는 일단 목도 쑤셔 주셨고, 그리고 코를 찔러주시는데 진짜 깊숙이 넣어서 코로 들어가는데 뭔가 목구멍에 닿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여기서 검사 결과는 믿을만 하겠다. 처음에는 5,000원입니다 이러셔가지고 뭐지? 나 음성인가? 나 다시 출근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주 아주 조용하게 저한테 일단 오늘 검사한 양성이 나오셨고 이렇게 하시면서 약을 주셨어요. 자가격리 첫 끼. 소고기 뭇국, 햇반, 들기름, <laughs> 김, 떡갈비. 오, 진짜 아파 보여. 지금 약을 먹었더니 계속 졸려가지고 한숨 자고 일어났는데 <coughs> 목이 계속 간지러워. <laughs> 과자를 먹으면서 할 얘기는 아닌데 기침이 엄청 계속 나와가지고 잠을 잘 못 잤어요. 목이 굉장히 아픕니다. 목이 아파요.
격리 2일차 점심. 개맛있어. 확실히 목이 부어가지고 삼킬 때 좀 힘들긴 해요. 그치만 맛있는 걸 먹겠다는 의지. 약을 먹어서 그런가? 졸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브이로그를 찍을 게 없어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밖에 안 해 지금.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일하고 있어, 지연이?
왜 말을 그렇게 해?
<laughs> 이럴 때 푹 쉬어. 징글징글하면서 핸드폰도 꺼가지고 대표님 전화도 안 받고 징글해가지고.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
갑자기 그 노래를 왜 불러?
<laughs> 갑자기 그거도 갑자기 불러.
그래서 지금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가 좋다는 거야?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나는 김치볶음밥 한 번도 만들어 본 적도 없는데 김치볶음밥 잘 만드는 여자가 누군데 대체?
밥을
김치볶음밥 잘 만드는 여자가 누구냐고.
지연이?
나는 김치볶음밥 만들어 본 적도 없는데 지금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를 만들고 싶다, 만나고 싶다고 지금 그 노래를 부른 거 아니야.
아니, 나 꿈에서 꿈에서 많이 먹었어. 아니, 할 수 있어.
그럼 꿈에서 만나, 꿈에서.
아니, 지연이는 할 수 있어. 안 해봤지?
그럼 꿈속에서 만나라고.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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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김치볶음밥을 내가 맛깔나게 만들지.
그럼 오빠 내가 김치볶음밥 만들어주면 안 먹을 거야?
한번 심사해볼게.
네가 뭔데 내 김치볶음밥을 심사해?
요리사야.
<laughs> 2일차 저녁. 어디가? 죽을 먹으니까 진짜 환자가 된 것 같아. 오늘은 자가격리 3일차 12시 5분이고요. 지금 갑자기 목이 하나도 안 아파졌어. 분명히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만 해도 목이 어제보다 더 심하게 아파서 침 삼킬 때 원래 걸리적거리고 엄청 아팠는데 안 아프네요.
맛있어?
아직 안 먹었고 조용히 해줄래? 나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
<laughs>
미쳤나봐. 아, 맛있겠다. 나 근데 진짜 갑자기 목이 안 아파.
일단 내일까지 한번 보고 내일 괜찮으면 내일부터 이제 냠냠해 냠냠 맛있는 거 냠냠.
이 맛이야.
어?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응. 두둥. 오늘의 탄산음료를 도전해 볼 거예요. 자가격리 브이로그가 아니라 자가격리 먹방 정도가 아닐까? 구호물품 이제 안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긴장을 단단히 하고 있었는데 진짜로 문 앞에 구호물품을 주고 가셨어요. 뭐가 진짜 많은데? 컵라면! 아, 삼양라면! 장조림 통조림? 참치 3개고요. 오뚜기밥 6개. 스팸이 아니라 리챔. 이렇게 있고. 깻잎 통조림, 김치, 장조림, 그리고 김! 힘든 상황에도 배려의 마음으로 협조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춘천은 굉장히 감동적인 도시네요.
DJ 완승의 해적 방송. 오늘은 여기까지.
선수들이 수학여행을 그림적으로도 좋고 의미도 좋고 해서.
분명 오늘 아주 화창하게 해가 떠 있었거든요. 해가 없어졌어요. 지금 시간은 8시 40분이고요. 제 하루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한 게 없진 않거든요. 25, 21를 정주행을 하고 과몰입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잤어요. 근데 더 웃긴 거는 25, 21 꿈을 꿨어. 뭐야, 부엌 불 나갔어. 잘 거예요. 아, 맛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눈썹을 어떻게 따로 움직일까?
내가 사람 얼굴 보고 안 웃는데.
<laughs> 야, 너 그 말이 더 상처야.
야, 네가 네 얼굴 봐야지 안 웃겨?
<laughs>
손씨 표류기 아니야? 너 이번 브이로그 표류기에 나와. 탈색머리라서 더 그래. 저렇게 되는 거야.
아니 근데 백이진이 진짜 뻑스남이야. 어깨 이렇게 얼굴을 대면서 말하거든요.
사랑이야.
나는 차내 봤어. 키스신이 미쳤다는 거야, 이번아.
어머, 안 봤어 나.
그래서 봤더니 하다가 걔가 나이도야?
응.
걔네 둘이 사겨?
사귄다고 할 수 없어.
무지개야.
잘 자고 안녕.
바이바이. 유자.
아이고, 물이 없어졌어. 나도 나가고 싶다. 쓰레기 버리고 싶다. 커피로 수혈하고 오늘은 빡 편집을 할 겁니다. 격리 7일차에 낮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아요. 나만 밖에 못 나가. 출근 완.